조심해.
어, 바이.
안 되면 빠꾸.
바이. 탑승권 모바일로 받았고 짐 붙일 거 없이 뭐 빈 캐리어 가져가거든요. 그래서 저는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퇴근하고 떠나는 이박 삼일 주말 여행러. 안녕하세요, 요여사입니다. 지금 저는 아휴, 나고야 공항에 왔고요.
요여사.
오늘은 이박 삼일 아니고 당일치기예요. 일단 제가 짐 좀 먼저 맡기고 그리고 다시 왜 당일치기 왔는지 말씀드릴게요.
번호가 올바른지 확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차를 탔고요. 지금 시내 쪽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오늘 당일치기를 하게 된 이유가 제가 드디어 첫 정산을 받았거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른 분들은 막 몇백 불씩 정산 받으시던데 저는 진짜 딱 백 불 정산 받았거든요. 어디를 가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 보니까 나고야 당일치기가 십일만 원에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침 일곱 시 반 비행기를 타고 나고야에 와서 저녁 일곱 시 반 비행기를 타고 돌아가는 일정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는 지금 딱 일곱 시간 있어요. 제가 P여가지고 여행 계획을 안 세우는데 오늘은 진짜 딱 일곱 시간밖에 없다 보니까 나름 동선을 좀 짜왔어요. 계획 짠 나 제법 J 같아. 이게 제대로 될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야무지게 쇼핑하고 그리고 집에 가도록 할게요. 나고야를 다섯 번 정도는 방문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길을 좀 헤맨다든지 이런 경우가 좀 없어야 일곱 시간을 알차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나고야로 오게 됐고요. 첫 번째 목적지는 고메효 본점입니다. 지난번에 나고야 비행기값 뽑기 이 탄 영상 요거 좋아해 주셔가지고 제가 오늘도 가서 중고 매장이지만 새 제품이 있는지 그리고 새 제품 가격은 얼마나 저렴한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저는 초창기에 나왔던 트래블 카드를 아직도 잘 쓰고 있어요. 여행하다 보면 현금이 꼭 필요한 순간이 있는데 에이티엠에서 출금이 안 되면 난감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트래블 카드를 다른 은행에서 출금 가능한 카드로 두 개를 꼭 챙겨갑니다. 다양한 옵션을 준비해두면 진짜 마음이 든든하거든요. 그리고 신용카드, 토스페이, 네이버페이 뭐 이런 거 다 챙겨갑니다. 상황에 따라서 골라 쓰면 편하기 때문에 여러분도 여행 갈 때 결제 수단은 여러 개 챙겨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어떤 괜찮은 제품이 있는지 들어가서 한번 싹 훑어볼게요.
I just wanna dance, wanna dance, wanna dance, sipping something on the weekend. Cherry on top of a good time. I just wanna dance, wanna dance, wanna dance, sipping sunsets on the ceiling. It's a Electric all night. I just wanna dance, wanna dance, wanna dance. Sipping something on the weekend. Cherry on top of a good time. I just wanna dance, wanna dance, wanna dance. Sipping sunsets on the ceiling. It's electric all night.
It's so electric. Every time I step in, I just wanna dance all night.
All night.
Got my drink in my hand, got my reposado, no chaser. We tryna finish the bottle. And we looking like models. Bag so deep, we be looking like towel. Left the baggage at home, cause we tryna turn up.
오늘은 세일 기간이어서 그런지 완전 새 제품은 조금 찾기가 힘들고요. 거의 새 거 같고 오만 엔.
That shit, that shit. Watch me work, I'm a dip, dip, dip.
이건 지금 새 거거든요. 택도 붙어있는 새 제품이고 원래 정상가가 사천이백 엔인데 지금 이천오백 엔이에요. 요런 거는 사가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오천 원이거든요. 거기에 십 퍼센트 추가. 근데 요거 택 다 붙어있는 새 제품이에요. 이런 것도 예쁘네요. 오천 엔에 십 퍼센트 오프 해주시고 요것도 택 붙어있는 새 제품. 요거는 새 제품은 아닌 것 같은데 택이 없거든요. 근데 요런 거는 귀엽잖아. 파타고니아 나고야.
Something on the weekend, cherry on top of a good time. I just wanna dance, wanna dance, wanna dance. Sipping sunsets on the ceiling. It's electric all night. Goodbye to the heartbreak and the tears that I cried. I'm on cloud.
제가 지난번에 여기 와서 안에 촬영을 쫙 했잖아요. 오늘은 명품 쪽은 촬영이 안 된다고 하셔서 못 찍고 나왔어요. 세일 기간이어서 그런지 새 상품은 찾기 힘들었고 대부분 좀 사용감이 있는 제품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촬영도 안 되고 해서 그냥 나왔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여기도 똑같이 세일이네. 플러스는 촬영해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이거 찬찬히 볼게요. 백팔십만 원? 이런 거는 괜찮네요. 근데 여기도 손잡이가 약간 사용감은 있는데 전체적인 컨디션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사용감은 조금 있는데 요거는 빈티지잖아요. 이런 거는 구하기 힘든 거니까 요건 괜찮을 것 같아요. 아주 깨끗하고 요것도 괜찮네요. 이거 지난번에 본 것 같은데?
이백만 원이에요. 손잡이 상태 괜찮아요? 깨끗하고 까진 데 없어요. 여기 뒤에가 살짝 까졌다. 예, 요게 십팔만 엔이거든요. 예쁘다 싶었는데 비싸네요. 예쁘죠? 예뻐, 이거 예뻐. 가죽 상태 너무 좋은데 좀 무겁긴 하다. 커서 그런지. 오백팔십만 원이요. 요것도 괜찮네요. 네, 전체적인 샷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백플러스는 워낙 종류가 많아가지고 제가 다 일일이 보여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제가 카메라 들고 다니니까 가방에 막 짐보따리가 엄청 많거든요. 카메라, 배터리, 막 이렇게 마이크 별거 별거 다 있단 말이에요. 조금 휘뚜루마뚜루 멜 거를 저렴한 걸 좀 사이즈 큰 거 보러 왔는데 마음에 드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오늘은 고메효가 저에게 조금 실망을 주네요. 그러면 이제 다른 쇼핑하러 가겠습니다. 백플러스 갔다 나오는 길에 보니까 음, 여기 가격이 괜찮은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밥 먹고 가려고요. 배가 너무 고파서.
はい、お待ちどうさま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맛있겠다. 맛있겠다. 여러분, 행복이 멀리 있지 않아요. 그냥 도시락 한 그릇에 라면 하나로 행복이야, 이게. 근데 이게 진짜 저렴했거든요. 런치 가격이라서. 먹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진짜. 음. 우리 집 남자들이요, 해산물을 안 먹어요. 혼자 왔을 때 먹고 가는 거야. 이런 게 행복이다. 다른 데는 지라시 스시를 시키면 되게 잘자라게 썰어주잖아요. 여긴 되게 두껍게 그냥 뭉텅뭉텅 주셔가지고 그냥 초밥 먹는 느낌.
너무 맛있잖아. 당일치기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엄마들도 자기만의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평일에는 더 저렴하니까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엄마도 엄마의 시간이 필요하지만 애들이나 아빠도 각자의 시간이 필요할 수 있어요. 그리고 친구들이 어떻게 혼자 가냐, 일본어도 안 되는데 아니면 외국어도 안 되는데 혼자 가서 국제 미아가 되면 어떡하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사람 사는데 다 똑같지 뭐. めっちゃ美味しいです. 근데 제가 해보니까요, 한 번이 무섭지 두 번은 쉬워. 그래서 무서워서 못하겠다 그러지 마시고 진짜 한번 도전해보세요. 오늘도 이 대표가 그러더라고요. 맛있는 거 먹고 재밌게 놀다 오라고. 그러면서 이제 남편도 아들이랑 둘이 좋은 시간 보내고 서로서로 윈윈인 거지. これは韓国伝統菓子です。プレゼント。 <laughs> 이제 밥 먹었으니까 이제 다시 힘내서 쇼핑하러 가겠습니다. 아직은 막 미친 듯이 덥지는 않아가지고 걸어볼게요. 두 번째 쇼핑 목적지 왔어요. 어머, 매장도 힙하잖아. 들어가 볼게요. 촬영되는지 모르겠다. 여기는 촬영된다고 하시네요. 신나게 찍어야지. 요런 것도 귀엽더라고요. 히스테릭. 이런 거 이만 이천 엔이에요? 이런 것도 예쁘네. 양말도 너무 귀엽네. 요런 거 키링도 예쁘네요. 제가 사고 싶은 게 요거. 실버. 아, sold out. Tax free 大丈夫ですか? 응. 쇼핑백 무슨 일이야. 너무 예쁘죠? 딱 마음에 드는 거 사서 완전 기분 좋은데? 너무 귀여운데?
나중에 덜튼 갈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잠깐 이렇게 스캔만 하고 갈게요. 와, 생각보다 안 덥고 그늘에 들어가면 시원해서 괜찮다 그랬는데 더워 이제. 더워 더워. 저 이제 네 시간 반 남았거든요. 부지런히 다음 스팟으로 쇼핑하러 갈게요. 베이프는 히스테릭에서 걸어서 이 분이면 와요. 근데 아마 여긴 안에 촬영이 안 될 거거든요. 전에도 그랬던 것 같아서 우선은 카메라 끄고 들어가서 촬영 된다 그러면 찍을게요. 베이프 사서 나왔고요. 이제 라시크 가려고요. 베이프에서 걸어서 일 분 디젤 있거든요. 디젤 들어가서 봤는데 제가 원하는 액세서리는 없어가지고 얼른 패스하고 다음으로 갈게요. 또 바로 옆에 슈프림 있거든요. 들어갔다 갈게요. 슈프림 촬영 안 되니까. 슈프림은 원하는 게 없어가지고 못 샀어요. 다 솔드 아웃이래. 근데 여기는 생각보다 물건도 많고 재고도 많네요. 근데 제가 원하는 것만 사이즈가 없었어요. 그리고 저기 알펜 나고야 있잖아요. 저기 가면 스포츠 브랜드하고 캠핑용품 같은 거 많거든요. 저기 보여드리고 싶은데 전 지금 시간 없어가지고 바로 갈게요. 팔천삼백육십 엔인데 면세를 하면 칠천육백 엔 되는 것 같아요. 재고도 넉넉히 있고 제가 나고야 오는 이유 재고 많아서 깔별로 다 있고요. 이런 기본 가디건 다 있어요. 삼만 천삼백오십 엔인데 면세 받으면 이만 팔천오백 엔 되는 것 같아요. 꼼데에서 티셔츠 하나 샀고요. 다음 목적지로 갑니다. 신상 나온 거 보러 왔거든요. 이거 만 오천사백 엔. 그리고 얘도 신상이고 얘도 신상이고 실버 만 오천사백 엔. 아, 저걸 사고 싶어도 지금 못 사는구나. 사이즈가 없대요. 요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마지막 곳은 도리타케 가든 갈 거예요. 야, 오늘 일정 촘촘하다, 촘촘해. 진짜 엄청 끈적끈적하거든요, 지금. 근데 약간 이렇게 그늘진 데 들어오면 시원해요, 바람이. 지금 저한테 이제 딱 두 시간 남았거든요. 여기서 마트 한번 싹 털고 공항 가면 시간 딱 맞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엄청 바쁘게 다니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일곱 시간 생각보다 충분해. 노리타케 왔는데요. 진짜 머리에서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샴푸를 한번 하고 가면 좋을 것 같은 거야. 근데 여기 왔는데 마침 이 층에 미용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들어와서 혹시 샴푸만 되냐 하니까 잠깐만 기다리래. 될 것 같아요.
これくらい？
네, 大丈夫. 너무 시원해요. 오, 대박. 살짝 저 세상 갈 뻔했어요. 완전 졸려가지고 머리 만져주니까. 아, 최고다.
ちょっとアイロン入れとこうかな。どう？ちょっとストレート入れとく？じゃあ、よく日本に来るんですか？しょっちゅう。
음.
Often.
<laughs>
日本によく来るんですか？
아, はい. <laughs>
Do you have friends in Nagoya?
No.
あの、あ、そう。
<laughs> Just 好きです、나고야.
あ、そう。
아. 나고야는 도시인데 안 붐비고 쇼핑할 것 많고 음식이 맛있어요.
ああ、確かに。
음.
大丈夫そうです。
大丈夫です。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유, 시원해라. 저 이제 한 시간 남았거든요. 마지막 한 시간을 불태우겠습니다. 머리하고 나니까 약간 사람이 달라진 것 같네? 출발! 이번에는 안 먹은 거 위주로 좀 담아보려고요. 근데 식빵은 진짜 너무 맛있기 때문에 식빵은 꼭 한번 사보세요. 복숭아라니. 소세지나 고기 같은 거 들어간 거는 사가시면 안 되는 거 알죠? 웬만하면 소시지 같은 거 없는 거 챙겨가세요. 요거 사고요. 빨리 보고 공항 가야 되겠다. 여리여리한 게 있더라고. 요런 거였는데 내가 입으면 저런 핏이 나오냐 이거지. 안 여리여리하니까. 요즘 이런 핏 바지 많이 입더만요. 근데 입어보고 싶은데 지금 시간이 없어서 못 입어보겠네. 와, 앵글이 바쁘죠? <laughs> 내가 지금 바쁘니까 막 천천히 보여드려야 되는데. 요런 핏이야.
아니야, 오늘은 옷은 못 사겠어. 시간이 너무 없어 지금. 패스 패스 패스. 아, 벌튼 가야 되는데 지금 시간 없어요. 뮤스카이 타러 가야 돼.
저는 지금 뮤스카이 탔고요. 공항 가고 있어요. 다섯 시 좀 넘은 시간인데 일곱 시 반 비행기거든요. 어, 한 다섯 시 사십오 분에서 오십 분 사이쯤 공항 도착할 것 같고 탑승권도 미리 받아놨고 짐 붙일 것도 없기 때문에 바로 들어가면 돼서 시간은 딱 맞게 도착할 것 같아요. 완전 일곱 시간 딱 세이프. 아무튼 오늘 너무 재밌었고 또 당일치기를 할래 물어보면 저는 할 것 같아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공항 왔어요. 이제 가방 찾아가지고 바리바리 탄 거 정리하고 이제 출국장 갈게요. 하루가 길다 오늘.
화면 안내.
면세구역 들어와서 편의점에서 간식 사고 혼자 앉아서 쭈절거렸는데 타임랩스로 감아놔서 소리가 하나도 안 들어갔더라고요. 아침에 제 옆에 앉으셨던 여성 두 분을 가는 비행기에서 또 만나서 당일치기 동지를 만나가지고 서로 약간 놀란 눈치였고요. 그리고 십팔 번인가 십구 번 게이트 옆에 바오바오 매장 촬영은 안 됐지만 재고가 많이 있더라고요. 진열대에 가방 있는 것 자체가 신기했어요. 바오바오 사실 분들은 여기 노리셔도 될 것 같아요.
갑니다. 집에. 제가 당일치기 하고 왔고요. 뭐 사왔는지 보여드릴게요. 유니클로는 시간 없어가지고 속옷만 샀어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건너뛸게요. 그 다음에 히스테릭. 여기서는 목걸이를 샀는데요. 이렇게 포장도 다 이렇게 주머니까지 센스 있게 해주시더라고요. 시착도 가능했는데 제가 그날 좀 땀을 많이 흘려가지고 시착은 안 하고 그냥 보고 사왔어요. 영롱하다. 예쁘죠? 이렇게 로고 되어 있고요. 저는 요게 뒷면이 더 예쁘더라고요. 육천구백삼십 엔. 근데 면세 받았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사는 것보다 제가 구매했을 때 한 이, 삼만 원 정도 더 저렴하게 살 수 있어서 너무 잘 산 템이다. 하나 더 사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그건 솔드아웃이라서 못 샀어요. 그거는 삼만 원대였거든요. 우선 패키지가 너무 예쁘니까 선물용으로도 충분할 것 같다. 여기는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꼼데. 꼼데는 제일 기본 티셔츠 샀어요. 깜장색. 근데 제가 너무 놀란 게 계산하고 포장하고 있는데 직원분께서 택을 반으로 잘라버리시는 거예요. 택까지 다 받아서 왔던 것 같거든요. 제가 순간 너무 놀래가지고 말을 못하긴 했는데 선물용이나 이렇게 하실 분들은 택 자르지 말고 달라고 얘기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베이프. 베이프는 아들 거 샀어요. 티셔츠 한 장 사는데 쇼핑백을 이만한 걸 주셔가지고 제가 작은 거 없냐니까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 큰 가방에 가지고 왔어요. 보통 베이프 하면은 요거 고릴라? 요 모양 있는 티셔츠 많이 구매하시잖아요. 근데 그게 아닌 게 있는 거예요. 예쁘더라고요. 요즘 박시하게 많이 입어서 아들이랑 남편이랑 같이 입으면 될 것 같아서 사왔고, 요게 얼마였더라? 가격은 제가 첨부해 놓을게요. 고메효가 촬영이 안 돼가지고 좀 아쉽긴 했었는데 여기 제가 여기 이전 영상 걸어 놓을 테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날 때마다 떠나는 여행길, 새로운 곳에서 느끼는 설렘, 음, 가족과 함께한 소중한 추억 영상에 담아 영원히 기억해요. 요여사 요여사 늘 곁에 있어요.